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아이오에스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의 코인으로 이거 안내 드린 종목인데 지금 조정이 조금 나오고 있죠. 하지만 저는 한 번 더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단기적으로 공략 들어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어떤 걸 봐야 되는지 최우선으로 파고 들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을 통해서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 뭐죠? 트럼프의 백악관 입성은 1월 20일이고 그 전에 순환매는 무조건 돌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정 나오는 종목 이건 조심을 해야 되겠지만 호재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뭐라도 잡아야 될 필요가 있다. 자, 그래서 제가 말로 끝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어떻게까지 안내를 드렸냐면 25년 1월 9일 목요일 오전 7시 15분 일어나자마자 아이오에스티 10.3원에 11.8원까지 15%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아이오에스티였는지 말씀드리면 이 종목은 호재가 그 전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언제? 1월 6일 월요일 날 리브랜딩 관련해서 투표가 시작이 되었어요. 근데 투표 시작 중에 갑자기 쭉 시장 영향 때문에 조정을 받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야, 이거 무조건 기회 아닌가? 생각을 해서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아, 이거는 놓치면 안 된다라고 해서 이 구간에 여러분들께 안내드릴 수 있었고요. 금방 수급 그대로 몰리면서 급등하며 우리 목표했던 11.8원 돌파하는 걸 넘어서 최대 14원 언저리까지 이렇게 올라가게 되었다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건 일시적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못 팔았다라고 하더라도 11.8원 15% 위에서는 되게 오랜 시간 동안 횡보하고 지금도 그 언저리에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이 정도의 수익률은 정말 쉽게 완성이 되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이후로도 이 종목은 곧 있으면 투표가 마감이 되고요. 그리고 리브랜딩 현재 찬성이 압도적으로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다음 일정까지 나오게 되면 또 한 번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실제로 이런 일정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의 코인으로 또 한 번 들어가기 위해 저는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 봤는데 근데 이걸로 1월 달을 마무리해야 될까요? 그럴 리가 없겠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트럼프 일정 남아있다. 뭐라도 더 잡아야 된다. 저는 호재 있는 종목을 지금 준비를 해놓은 상황이거든요. 들어갈 자리만 지금 계속 노려보고 있는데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최적의 자리에서 제가 오늘의 코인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취향에 맞으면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마음에 드는 만큼 퀄리티는 좋다는 거잖아요. 열심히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저 역시 노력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지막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아이오에스티 지금 어떤 것 때문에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것이다. 리브랜딩 관련해서 세부사항 거버넌스 투표가 1월 6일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이 투표는 약 6일 동안 진행이 되거든요. 그렇다는 건 12일까지 기대감이 커지게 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지금 자극을 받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 것이구나. 현재에 대해서는 이렇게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끝일까요? 그럴 리가 없겠죠. 12일 마무리가 되었을 때 리브랜딩 확정이 된다면 사람들 기대 심리 때문에 또 한번 어느 정도 꿈틀거리는 모습 보여지게 될 수 있을 것이고요. rebranding은 가장 시장에서도 검증된 호재이기 때문에 일정 관련해서 공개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자연스럽게 이 공개되는 것만으로도 예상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고, 그리고 정확한 일정이 임박했을 때 또 한번 급등하는 모습 보여지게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다른 종목들도 다 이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IOST도 비슷한 과정을 거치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차트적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 자, 이렇게 리브랜딩 관련 이슈가 있었을 때 이렇게 떨어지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려서 이렇게 먹었던 건데, 만약에 한 번 더 빠졌는데 일정이 남아있다? 그럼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이오에스티 현 자리 바라보기도 되게 좋아질 수 있겠죠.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뭐다? 큰 틀상으로 봤을 때 여기가 이제 지지라인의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위에서 만약에 버틴다? 그러면은 우상향 추세가 이제 더욱더 빠르게 시작이 될 수 있다라는 증거물이 여기서 등장을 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편히 조정에도 불구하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상황에서 남아있는 일정이 차근차근 진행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 때 추가적인 매집의 의향이 있다면 요거 임박했을 때 한 번씩 들어가가지고 다음번 꿈틀거리는 요걸 노려보시면 되는데, 분기점을 어떤 걸로 생각을 해야 된다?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 위에서 자리 잡기가 안 되고 있잖아요. 이게 성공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때부터 속도가 조금 더 이렇게 날 수 있다라는 건 여기에서 대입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올라가게 된다면은 당연히 이때보다 호재성 이슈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이 올라가는 거 이제 기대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죠. 그럼 최고점은 물론이거니와 그 이상 돌파도 가능한 이슈가 여기에 쌓여가고 있다. 이걸 기본으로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걸 글로 쓰면서 정리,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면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뭐다? 12일 투표 완료되었을 때 한번 꿈틀거리는 거, 그런 다음에 아마 1월 말이나 2월 안에 리브랜딩 관련해서 이제 일정이나 앞으로 진행 상황에 대해서 예고할 가능성 높거든요. 이때 또 한번 꿈틀거리는 거 노려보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이런 게 있다는 걸 아는 가정하에 아까 말씀드린 분기점이 나오게 된다면 이때부터 속도가 난다라고 생각을 하며 조금으로 끝이 아니라 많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그대로 끌고 가는 식으로 아이오에스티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순서 디테일만 잘 감안을 하신다라고 하더라도 이 종목 바라봄에 있어서 크게 어렵거나 한 게 없을 거예요. 거래량 보세요. 매집 굉장히 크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기관들은 여기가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잡아가고 있는 거예요.
개미처럼 털리지 말고 큰 손들처럼 이렇게 모아가지고 제대로 한 방을 여러분들도 먹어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근데 직접 하려고 했더니 이게 조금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물론 저도 거기에 대해 이해는 할 수 있습니다. 뭐 각자의 사정이 있겠죠. 하지만 다 이렇게 봐놓고 마지막에 삐끗하면 제 입장에선 안타까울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아, 이왕이면 다 같이 이렇게 핵심을 알았다면 결과까지 잘 내보면 좋으니까 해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하나 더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아이오에스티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서 신경을 쓴 부분은 일단 일정이 12일 말고도 그 다음 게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하잖아요. 지금까지 나온 뭐 여러 가지 내용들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예상을 해봐야 될지, 확정이 난 건 뭐가 있으며 우리가 얼추 이제 보면서 차트적으로 분기점 이건 어떻게 따지고 들면 좋을지, 추가적인 매수에 대한 타점과 기관 움직임 보면서 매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런 거 다 적었으니 일단 여러분들 자료 받아오시면 끝까지 한 번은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마음에 드는 만큼 제가 퀄리티를 높여서 보내드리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이 결실이라 마지막만큼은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은 뭐죠? 트럼프의 백악관 입성은 1월 20일이다. 그 전까지는 위아래 출렁거림이 있더라도 순환매는 무조건 돌 테니까 호재가 발표되는 종목은 뭐라도 잡아야 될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남들 떨어질 때에도 돈 유동성은 충분하기 때문에 호재 있으면 그걸 빨아들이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안내드린 게 뭐냐? 25년 1월 7일 화요일 오전 9시 20분에요. 그래비티 47.5원에 54.6원까지 15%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얘는 어떤 호재가 있었기 때문에 안내를 해줬냐, 여기에 대해 말씀드리면 제가 이게 나오자마자 바로 봤던 건 아닌데 자고 일어나니까 정오에 정확히 새로운 생태계 airdrop 관련되어 가지고 예고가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첫 번째 핵심 파트너는 누구다? 리플. 그러면 암만 생각을 하더라도 신규 코인 관련해가지고 조기 액세스, 런칭, 그리고 airdrop 예고까지 앞으로 진행이 될 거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여기에 대한 기대감은 무조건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호재 발생 이후 바로는 못하더라도 자고 일어나서 제가 여기에서 안내 드릴 수 있었고요. 그 이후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54.6원 그대로 돌파하는 걸 넘어서 결국 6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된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네, 무난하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15%는 무조건 무조건 먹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겠지만 그걸 못 먹었더라도 15%가 나쁜 건 아니기 때문에 요즘같이 어느 정도 혼란스러운 장에서 여러분들 계좌를 채워준다? 요거 기쁜 마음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호재에 있는 종목이 있다면은 시장이 떨어지든 올라가든 유동성 장세인 건 확실하기 때문에 단타를 위해서 또 다음 스텝 밟아가야 될 필요가 있겠죠. 저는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이거든요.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읽어보신 다음에 취향에 맞으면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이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은 무엇이다? 저도 결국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겁니다. 그러니 마지막만큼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